안녕, NanoTelevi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실장이에요. 나하. 저번 운동 영상 때 하체 운동하시고 다리 괜찮으셨나요? 저는 그 다음날 다리가 후두루두루두루두루 그렸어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잘 따라 하셨다면 저랑 똑같으셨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 하시더라도 근육이 그만큼 건강하다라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운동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랑 함께 할 운동은 바로 복근 운동입니다. 꼬고! 첫 번째 몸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가슴 스트레칭인데 복직근도 같이 늘어날 수 있는 동작이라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폼롤러를 가지고요. 날개뼈 아래쪽에 폼롤러에다가 기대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슴이랑 골반이 만나는 것처럼 상체를 당겨준 상태에서 머리 뒤 깍지를 잡아줄 건데 팔은 너무 활짝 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골반이랑 가슴이 다시 멀어진다 생각하시고 뒤로 활짝 누워볼게요. 다시 돌아올 때는 상체, 골반 동시에 돌아오고요. 한 개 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후, 하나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이때 고개를 너무 숙여지지 않게 정면 유지. 한 개 더 마시고 내쉬는 것까지. 자, 다음은 엎드려서 복부 마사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배 대고 엎드릴 거예요. 배꼽에다가 두고 엎드린다 생각하시고요. 손은 깍지 쥐지 마시고 손바닥을 펴서 바닥에 둡니다. 발등은 내려놓고 무릎은 들어 올릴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어깨가 손방향으로 갈 수 있게 앞, 뒤 왔다 갔다 움직여 볼 건데 이때 발가락이나 발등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발을 세워주셔도 괜찮습니다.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복직근이 많이 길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못하니까 조금씩 나눠서 해볼게요. 중앙 부분 다 하고 나면 조금 더 내려가서 흉곽 쪽으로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명치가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위쪽 복부 마사지. 자, 이번에는 폼롤러를 조금 더 내려서 아랫복부 마사지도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움직이면서 허리가 떨어지지 않게 들어 올려주시고 왔다 갔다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무릎 두고요. 뒤로 뒤로 일어나서 스트레칭 한번 간단하게 쭉.
자, 정면 돌아와서 다시 첫 번째 우리 몸 풀었던 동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날개뼈 된 상태에서 똑같이 가슴, 골반이 멀어지지 않게 유지, 다리는 골반 넓이, 머리 뒤 깍지 잡고 흉곽을 아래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배를 수축시켜 줄게요. 너무 뒤로 많이 풀면 수축 이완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배가 힘을 쪼았다가 풀었다가 쪼았다가 풀었다가 되니까 다 이완되지 않는 살짝 덜 수축된 상태에서만 대기, 다시 앞으로 내려가도록 합니다. 자, 우리 10개만 가볼게요. 갑니다. 마시고 하나, 내쉬세요. 마시고 둘, 후. 셋, 목 눌러지지 않고 넷, 다섯, 가슴 앞으로 내밀듯이 여섯, 일곱, 호흡 내쉬고 여덟, 시선 정면 유지할게요. 아홉, 어깨 올라가지 않게 마지막 열, 꽉 잡아줄게요. 10초 기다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첫 번째 몸 풀었던 스트레칭 뒤로 활짝 돌아올 때 호흡 내쉬어주고요. 잘하셨어요. 오늘은 연속 동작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한 세트씩만 같이 하도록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만 들어 올릴게요. 이때 마찬가지로 가슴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당겨주고 다리 무릎이랑 고관절이 일자 유지될 수 있도록 발끝 저 멀리 손으로 머리 잡아줄게요. 발끝으로 바닥을 콕 찍을 건데 무릎이 써지는 게 아니라 골반을 밀어내듯이 다시 돌아오고 한 개 더 마시고 내쉬고 돌아오고 넷, 정면, 다섯, 정면, 여섯, 정면, 일곱, 돌아오고요. 여덟, 내릴 때 호흡 내쉬세요. 후, 돌아오고 아홉, 정면, 열, 돌아올게요. 발 내려놓고 반대쪽까지 같이 갑니다. 기역자 유지하시고 호흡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하나, 후, 돌아오고 둘, 후, 정면 내쉬고 돌아오고 다섯, 여섯, 일곱, 배수축, 여덟, 후, 아홉, 내쉬고요. 열, 내려놓고, 좋아요. 팔 내려놓고 그대로 손 내려서 무릎 안아줄게요. 배가 수축 이완을 계속 반복하고 난 후에는 와, 다 했다 하면서 뒤로 퍼져 있는 게 아니라 무릎을 꼭 안아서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발 내려놓고 이번에는 다리를 위로 쭉. 자, 이 상태에서 다 내리진 않을 거예요. 배꼽 힘 꽉 누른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만 벌려보도록 할게요. 자, 호흡 마시고 하나, 닫고, 둘, 닫고, 셋, 넷, 다섯, 시선 위로 볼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가슴. 자, 이 동작 할 때 왜 허벅지가 같이 아픈 거죠? 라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으세요. 다리를 들었기 때문에 고관절이 같이 사용이 돼요. 그러면 고관절을 통해 내려가는 모든 근육들이 다 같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앞쪽 허벅지에도 느낌이 드실 수 있답니다. 자, 그대로 발 내려놓고요. 뒤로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활짝 가슴 쭉 열어주면서 골반을 밀어내세요. 그대로 당기면서 골반 가슴 만나주는 걸로 한 개 더 가볼게요. 쭉 열었다가 다시 정면 천천히 돌아오기. 한 개 더 마시고요. 내쉬는 것까지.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상체 세웁니다. 이번에는 누워서 하복부 위주로 동작해 보도록 할게요. 폼 롤러를 엉덩이에다가 대고 손으로 이렇게 짚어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부터 먼저 닿는다 생각하시고 엉덩이 들면서 뒤로 넘어가고 어깨, 가슴 붙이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폼 롤러를 엉치뼈에다가 두시면 되세요. 자, 이때 가슴 드러내지 않게 가슴 꺼트리고, 우리 저번 시간 하체 운동할 때 엉덩이 들어 올리기, 내리기 했었을 때 이 동작 했었어요. 그 상태 유지해 줄게요. 그리고 폼 롤러를 옆이나 혹은 폼 롤러 위에다가 잡는 걸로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 번쩍, 왼다리 번쩍, 자, 내가 무릎이랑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멀어질 수 있게 발끝 멀리 밀어놓고요. 허리가 붕 뜨지 않게 눌러주세요. 자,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하나, 후. 돌아오고요. 둘, 후. 돌아오고요. 셋, 후. 많이 내려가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허리 계속 눌러주셔야 되세요. 넷, 내쉬고요. 발끝 멀리 밀어내게. 다섯, 후. 배 힘 꽉꽉 주고. 여섯, 허리 눌러주면서 발끝 멀리 돌아왔다가 일곱, 무릎 굽혀지지 않게 끝까지 힘. 한 개 더, 여덟, 후. 하나 더, 아홉, 그대로 멀리. 마지막 열, 쭉 돌아오면 중앙에서 정지. 이번에는 다리를 옆으로 벌려볼 건데 오른 다리만 벌릴 거예요. 배꼽은 아래로 계속 유지합니다. 오른 다리 벌릴게요. 하나, 돌아오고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왼쪽 골반 뜨지 않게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여섯, 내려갔다가 일곱, 어깨 밀착, 여덟, 아홉, 고개 들고요. 마지막 열, 끝까지. 자, 반대도 가볼게요. 하나, 열고, 둘, 후. 많이 열 필요는 없어요. 오른 다리 계속 기다려주세요. 셋, 한 개 더, 넷, 발끝까지 멀리, 다섯, 후, 여섯, 쭉, 일곱, 갔다가 여덟, 시선 정면 유지할게요. 아홉, 발끝 멀리, 열, 정면 돌아와서 그대로 무릎 가슴 똑같이 안아주세요. 자, 이때 허리가 아프신 분이라면 바닥에서 허리에 쿠션을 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허리만 잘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다리 그대로 쭉 뻗어내고요. 아까는 한 다리를 옆으로만 움직였다면 이번에는 아래로도 움직여 볼 거예요. 다리 사선, 배꼽 눌러놓고, 자, 오른 다리만 내려갈게요. 한 다리씩 하나, 돌아왔다가 둘, 발등 돌아가지 않게 유지하면서 엉덩이 힘 꼭 주고요. 셋, 아래 복부 힘, 넷, 내려가고, 다섯, 후, 여섯, 허리 뜨면 안 돼요.
한 번 더. 일곱, 내려갔다가 여덟, 끝까지 아홉, 후. 마지막 쭉 정면. 자, 반대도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하나, 돌아오고요. 둘, 한 번 더. 셋, 정면. 넷, 배꼽이 폼롤러를 누르는 것처럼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쭉, 아홉, 후, 열, 끝까지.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첫 번째 동작으로 돌아갈 건데 다리를 조금 더 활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움직여 볼게요. 고관절 접고 무릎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일자로 뻗어낼게요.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배 눌러주세요. 셋, 돌아오고 넷, 돌아오고 다섯, 돌아오고 여섯, 정면, 일곱, 잘하고 계시죠 여러분? 여덟, 돌아오고 아홉, 마지막 열, 무릎 가슴. 아, 내일도 복근이 아리아리아리 후두루두루둘 거릴 것 같은 느낌 벌써 오는데요, 여러분. 자, 그대로 다리 내려놓고 엉덩이 내려와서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일어날 거예요. 폼롤러에서 일어나실 때는 무조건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다리를, 정강이를 폼롤러 위에 이렇게 올려볼 거예요. 폼롤러 위에 정강이를 올려놓고 앞에다가 손을 짚어줄 겁니다. 자, 손을 짚을 때 완전히 쫙 다 펴서 짚는다기보다는 약간 손가락들만 바닥에 닿고 여기 마디 부분들을 약간 띄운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공간을 살짝 만들어서 해주시는 게 손목에 무리가 덜 가요. 손을 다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서 손가락들만, 그 다음에 완전히 내가 체중을 앞으로 실어버리면 손목으로 힘이 다 실려버리고 약간 사선으로 잡아주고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 거예요. 자, 엉덩이를 들어섰을 때 골반이랑 무릎이랑 일자가 돼야 돼요. 자, 뒤로 조금 더 가볼게요.
이 상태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딱 들 거예요. 엉덩이를 들고 허리 꺾지 마시고 둥글게 밀어놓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폈다가 당기는 동작들을 할 건데 무릎을 폈었을 때 허리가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허리 다치겠죠? 들어 올리고 다시 당겨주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 하시면 아, 대충 폼롤러를 여기쯤에다가 둬야겠다라는 짐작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손이 이렇게 됐었을 때 어깨가 계속 앞뒤로 움직이거나 허리가 계속 꺼트려지거나 하면 폼롤러가 자꾸 무릎 쪽으로 올라와요. 그러면은 무릎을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힘이 너무 힘들어서 배를 바닥에 부딪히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길이를 먼저 체크를 하신 다음에 동작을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몇 번 해보셔서 길이 체크를 한번 하셨다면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 뽁뽁이 손이라고 저는 불러요. 뽁뽁이 손 만들어 놓고 다리 만들어 놓고, 자, 그대로 하나 당기고 후 당기고 셋 당기고 넷, 고개 떨어뜨리지 마세요. 다섯 당기고 여섯 당기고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그대로 내려와서 잠깐 배수축 시켜줍니다. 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었을 때 운동 막 하고 난 다음에 와, 다 했다 하고 퍼져 있으면 안 된다고 했었어요. 배수축 쭉 시켜주고. 자, 요 첫 번째 동작을 하셨다면 두 번째 동작도 여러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편 상태가 기본 자세가 나올 거예요. 아까는 우리가 굽힌 상태에서 했었잖아요. 지금은 다리를 편 상태에서 할 거예요. 그래서 앞에다가 잡고 다리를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빼주세요. 빼주시고 난 다음에 발등 뾰족, 머리 숙이고 엉덩이 들고 둘, 셋, 동작 시작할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 한 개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팔 안쪽에 보면 팔꿈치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서로가 마주보게 해야지 상지 안정화가 지켜지고 있습니다. 자, 손을 똑같이 잡고 얘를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요. 손 안 돌리셔도 돼요. <laughs> 요렇게 잡고 팔꿈치만 안으로 밖으로 이렇게 돌리주세요. 돌린 상태에서 마주보기 딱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엉덩이를 up, down 해주셔야 되세요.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손 짚고 팔 안쪽 마주보게 잡고 다리는 꽉 붙이셔도 되시고 아니면 살짝 떨어뜨리셔도 계세요. 자, 그 상태에서 고개 너무 들거나 떨어뜨리지 말고요. 자, 다리를 쭉쭉쭉쭉쭉 뒤로 밀고 자, 갑니다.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뒤로 쭉 한번 밀어내세요. 후. 천천히 돌아오고 마지막 동작이 오늘 이 복근 전체의 제일 최상급 별 5개짜리 동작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어떠셨나요? 손목 괜찮으세요? 자, 천천히 내려와서 손목 한번 풀고 마칠게요. 손목은 털지 마시고 그냥 한번 돌려봐 주세요. 손목 회전, 반대로도 회전. 그렇죠. 그 다음에 손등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는 것처럼. 그 다음에 손등을 감싸고 천천히 지그시 당겨줄 거예요. 확 당기시면 안 돼요. 쭉 당겼다가 살짝 풀고 한 번 더 지그시. 그러면 여기 앞쪽이 쫙 당길 거예요. 돌아오고 반대쪽도 할까요? 그대로 쭉 풀고 한 번 더 후. 오늘 운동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 운동 좀 되셨나요? 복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연속 동작들을 좀 쭈루룩 했기 때문에 제가 한 세트씩 10개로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동작들, 다른 부위로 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같이 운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